안녕하세요, 유리고두입니다. 많이 변화된 햄스터들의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. 음, 참, 얘는 핸들링이 잘 안됐지만 핸들링에 성공했고요. 오늘은 햄스터 이야기로 또 해볼 거예요. 햄스터가 제일 잘 먹는 사료가 뭔지 찍어볼게요. 죄송합니다. 제 얼굴 나왔을 수도 있고요. 얼굴 이상하겠지만 그 점은 <laughs> 눈이 썩으실 시간. 네, 그 점은 죄송합니다. 음, 자, 이렇게 햄스터 한 마리 지금 준비해왔고요. 음, 우선 햄스터들이 조, 햄스터 사료 저희 집에서 먹이는 햄스터 사료고요. 음, 이 안에는 당근 말린 것과 바나나 말린 것도 있는데 바나나 말린 것을 갖고 와보도록 할게요. 기다려주세요. 바나나 말린 게 안 보여서요. 다른 것도 막 소개할게요. 자, 음, 옥수수 말, 옥수수 말린 것 같아요. 옥수수 알. 그리고 햄스터 건강에 좋으라고 이런 시금치 채소 같은 걸, 어, 말려놓은 것 같고요. 음, 저희 집 햄스터는 해바라기 씨를 좋아하더라고요. 저희 집 햄스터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고요. 어, 그 외에는 이런 비스킷, 비스킷이 종류가 빨간색도 있기 때문에 빨간색도 보여드릴게요. 빨간색. 얘는 한약재 같아요. 음, 얘는 귤껍질 말린 겁니다. 어, 바나나 말린 거 찾았네요. 바나나 말린 조각. 얘가 가만히 안 있어요. 기다려주세요. 그리고 저희 집 햄스터는 제일 잘 먹는 게 까먹는 종류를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해바라기씨로 까먹는 거니까 그것도 좋아하지만 이 졸리퐁 같이 생긴 얘도 좋아하더라고요. 음, 그리고 또 티밥 같이 생긴, 어, 요 쌀. 쌀이라고 하죠, 쌀. 쌀, 쌀이죠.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한번 실험해보는 거고요. 이거 쌀이고요. 이건 개인적 햄스터들의 취향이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고요. 죄송합니다. 어디 잠깐 나왔죠? 휴지가 붙어가지고. 음, 햄스터를 잠깐 바구니 넣어놓을 거예요. 바구니가 없네요. 음, 그럼 그냥 놔둘게요. 음? 음, 여기까지 소개했죠? 어, 또 먹이 없는 것 같은데 여러 개 있어요. 아, 그리고 하나 설, 소개할 거는 요 과자 같은데 이런 과자 같은 거예요. 자, 이제 실험을 할 거고요. 우리 햄스터는 이쪽 방향으로 보시면 여기 있습니다. 네, 우리 햄스터를 바구니에 이렇게 놓아주세요. 음. 놓는 거 괜찮습니다. 보이세요? 어, 안 보실 수도 있어요. 음, 보이세요? 이제 여기다 햄스터가 뭘 먹는지 궁금하니까 요 조리퐁부터 놔줄게요. 조리퐁을 안 먹네요. 지금 배가 덜 고픈가? 음, 자, 여기 조리퐁 먹자. 응? 없네요. 음, 그럼 다른 햄스터로 대체하고 올게요. 음, 얘 한 마리 더 데려왔고요. 이제 얘네들이 먹을지 궁금한데 먹을 것 같은가? 음, 먹을 때까지 시도를 해봐야겠죠? <clears throat> 우선 제일 좋아하는 저 조리퐁 말고 제일 좋아하는 해바라기씨를 줘보도록 할게요. 먹을지 궁금한데요. 어, 탈출했어요, 한 마리가. 먹을까요? 먹을까요? 먹을지 궁금한데 안 먹어요. 왜? 시간이 길어지네요. 음, 죄송합니다. 예, 일단 먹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저, 먹습니다. 먹어요. 야야, 아야야. 한 마리 햄스터가 저를 물었어요. 죄송합니다. 여기 보이세요? 음, 껍질이에요. 껍질, 껍질 벗겼다 먹었다는 뜻인데 이걸 줘보도록 할게요, 이번에. 어디 가니, 너? 줬는데 먹은 거 같지 않아? 어, 먹, 먹나? 아이, 왜 던져? 한 명은 심장이 되게 약하기 때문에 숨소리가 이상해요. 어, 먹어요, 먹어요. 아니, 아닌가? 안 먹네. 얘는 일단 패스. 얘 시간이 오래 가는 거 죄송하고요. 일단 여기 일단 넣어줘야겠네요. 그냥 맛이 이 과자를 여러 가지를 놔둔 결과 먹을지 안 먹을지 고민되는 것 중에서 안 먹는 것은 저희 집 안 먹는 것은 방금 전에 소개해드린 채소류나 과자류 거의 이렇게 까먹는 해바라기씨 이런 거를 좋아하더라고요. 음, 실험했지만 안 먹는 관계로 끝내도록 할게요. 안녕.